오늘 그대에게 전할 이야기는 평범한 이사 이야기가 아니요. 이것은 운명을 바꾸는 터의 비밀, 보이지 않는 기운을 다루는 영험한 비방이요. 이사 후 단숨에 벼락부자가 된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오? 그들은 모두 터를 옮기기 전, 그리고 옮긴 후에 해야 할 영적 의식을 제대로 행했다는 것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대 역시 그 비방을 알게 될 것이며 새 보금자리에서 재물과 복운이 끊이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요. 단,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하지 않는 것이요. 그대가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신령의 인도라 여기시오. 자, 이제 해월이 전하는 세 가지 비방법에 귀 기울이시오. 이사만 잘해도 인생이 달라지요. 그러나 그대는 터를 떠날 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짐을 싸고 이삿짐 센터를 부르고 몸만 옮기요. 그러나 그것은 반쪽짜리 이사에 불과하오. 진정한 이사란 육신의 이동이 아니라 기운의 전이이요. 그대가 살던 집에는 그대의 기운뿐 아니라 그 땅의 신령, 그 터를 지키던 정령들의 기운이 서려 있소. 이들에게 인사 없이 떠나면 어찌 되겠소? 그 기운은 원망과 섭섭함으로 변하여 그대를 따라오거나 혹은 새 터에서조차 그대를 외면하게 되오. 이것이 바로 많은 이들이 이사 후 오히려 운이 막히고 재물이 새어나가며 가정에 불화가 생기는 까닭이요. 몸은 옮겼으되 기운은 정리하지 못했기 때문이요. 옛 선조들은 이것을 잘 알았소. 그래서 이사 전에 반드시 터주신께 고하고 떠나는 예를 갖추었던 것이요. 이것은 미신이 아니요. 기운의 법칙이며 우주의 질서이요. 불가에서는 이를 업의 정리라 하오. 한 곳에서 쌓인 업장을 깨끗이 씻어내지 않고 다음 곳으로 가면 그 업은 짐처럼 따라붙어 새로운 복을 가로막는다 했소. 그러니 이사란 단순히 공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업을 정리하고 새로운 복을 맞이하는 영적 의식인 것이요. 오늘 해월이 전하는 세 가지 비방은 바로 이 원리에 근거한 것이요. 첫째는 떠나는 예, 둘째는 새 터의 정화, 셋째는 재물의 뿌리를 내리는 법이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행하면 그대의 새 보금자리는 복터가 되고 재물은 저절로 모여들 것이요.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전하겠소. 귀 기울여 들으시오. 첫 번째 비방법은 떠나기 전 터주신께 작별 인사를 올리는 것이요. 터주대감이란 그 집, 그 터를 지키는 신령이요. 흔히 가신신앙이라 하여 집안의 평안과 복을 관장하는 존재이요.
그대가 몇 년을 살았든 몇 달을 살았든 그 터에는 분명 터주신이 계시오. 이분께 제대로 된 인사 없이 떠난다면 그것은 예의 없는 행동이며 신령께서는 그대를 예의 없는 자로 여기실 것이오. 그렇게 되면 어찌 되겠소? 새 집에 들어가도 터주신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잡귀와 부정한 기운이 따라붙게 되어 심하면 동토, 즉 집터의 원한이 그대를 따라와 새 터에서조차 불운을 겪게 되는 것이오. 그러니 이사 전날 혹은 이사 당일 아침에 반드시 이 의식을 행하시오. 준비물은 간단하오. 막걸리 한 병, 정화수 한 그릇, 그리고 정성스러운 마음 하나면 충분하오. 막걸리는 신령께 올리는 전통적인 공양주이며 정화수는 맑은 기운을 상징하오. 이 둘을 깨끗한 쟁반에 담아 거실 한가운데 혹은 안방 한쪽에 정성껏 올리시오. 그리고 두 손 모아 합장한 뒤 진심을 담아 이렇게 고하시오. 터주 대감님, 지신님, 이 집을 지켜주신 모든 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저 아무개는 이제 이 터를 떠나 새로운 곳으로 보금자리를 옮기려 하옵니다. 그간 이 집에서 평안히 지낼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터주님의 은덕이옵니다. 감사드리며 이제 떠나오니 부디 노여워 마시고 새로운 보금자리에서도 평안과 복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옵니다. 이렇게 세 번 정성껏 절을 올리시오. 절을 할 때는 마음을 비우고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으시오. 형식만 갖춘 절은 아무 의미가 없소. 신령은 그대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오. 절을 마친 후 막걸리는 집 뒤뜰이나 화단에 조금씩 뿌리고 정화수는 현관 밖에 뿌리시오. 이것이 바로 기운을 정리하는 송별 의례이요. 불가에서는 이것을 감사수행이라 하오. 지난 업장을 깨끗이 정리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해탈의 첫걸음이라 했소. 이사 또한 마찬가지이요. 과거의 터와 제대로 이별해야 새로운 터에서 새로운 복이 시작되는 것이요. 이 의식을 행하지 않으면 옛 터의 기운이 그대를 놓아주지 않고 새 터의 신령 또한 그대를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오. 양쪽에서 다 거부당하는 신세가 되는 것이요. 그러니 반드시 반드시 이 작별 의식을 거행하시오. 떠남의 예를 갖추어야 새 복이 들어온다. 이것이 첫 번째 비방의 핵심이요. 두 번째 비방법은 새 집의 부정을 풀고 청정한 기운을 맞이하는 것이요. 그대가 이사한 새 집은 과연 깨끗하다 생각하시오? 겉으로 보기엔 깨끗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결코 깨끗하지 않소. 그 집에는 이전 주인의 감정, 생각, 업장이 그대로 남아있소. 기쁨도 있겠지만 슬픔, 분노, 원망, 질투 같은 부정적 감정도 고스란히 서려 있는 것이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거나 가정불화가 있었던 집이라면 그 부정한 기운이 벽과 바닥에 스며들어 있소. 그대가 아무리 청소를 깨끗이 해도 이 보이지 않는 기운은 사라지지 않소. 그러니 반드시 영적 정화를 해야 하오. 첫날 밤 그대가 새 집에 들어서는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하오. 이때 제대로 된 정화의식을 행하지 않으면 이전 주인의 가난과 불운이 그대로 전이되오. 그러니 이사짐을 풀기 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정화의식이요. 먼저 팥을 준비하시오. 팥은 붉은 빛을 띠고 있으며 이 붉은 기운은 예로부터 잡귀와 부정을 쫓아내는 영험한 힘을 지녔다 전해지요. 방마다 팥 한 줌씩을 작은 그릇에 담아 구석진 곳에 두시오. 안방, 거실, 부엌, 아이방, 화장실까지 모든 방에 빠짐없이 두는 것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오. 이 집에 서린 모든 부정과 탁한 기운은 이 팥이 다 거두어 가시오. 오직 맑고 밝은 기운만이 이 집에 머무르게 하소서. 팥은 칠 일간 혹은 이십일 일간 그대로 두었다가 수거하시오. 수거한 팥은 절대 먹지 마시오. 그것은 이미 부정을 머금은 것이니 종이봉투에 담아 태우거나 땅에 묻으시오. 흐르는 물에 버려도 무방하오. 이것이 바로 팥 정화 의식이요. 다음으로 막걸리 한 잔을 준비하시오. 막걸리는 신령께 올리는 음복주이며 새터에 터주신께 인사를 드리는 매개체이요. 부엌, 거실, 안방 이렇게 세 곳에 각각 막걸리 한 잔씩을 올리시오. 그리고 가족 이름을 하나씩 부르며 이렇게 고하시오. 이 집의 터주 대감님, 지신님께 고하나이다. 오늘부터 저희 가족 아무개, 아무개가 이 터에 보금자리를 정하였나이다. 부디 저희 가족을 굽어 살피시어 평안과 건강과 재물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정성껏 고한 뒤 막걸리는 하룻밤 그대로 두었다가 다음날 아침 현관 밖이나 화단에 뿌리시오. 이것이 신고 의식이요. 이 의식을 통해 새터의 터주신께서 그대 가족을 인식하고 보살핌의 손길을 내려주시게 되는 것이요. 마지막으로 쌀을 준비하시오. 쌀은 하얀 빛을 띠고 있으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오. 새쌀 한 되 정도를 깨끗한 항아리나 유리병에 담아 싱크대 아래 혹은 부엌 한쪽에 보름간 두시오. 이것은 재물의 씨앗을 뿌리는 행위이요. 쌀은 만물의 근본 양식이며 복의 상징이요. 이 쌀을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에 풍요의 기운이 서서히 스며들게 되오. 해월이 이제 그대에게 중요한 비밀을 하나 더 전하겠소. 팥은 붉은 빛으로 부정을 막고 쌀은 흰 기운으로 복을 끌어당기오. 붉음과 흰빛, 이 두 기운이 어우러질 때 그 집은 음양이 조화를 이루게 되오. 음양의 조화란 곧 하늘과 땅의 기운이 하나로 합쳐지는 것이며 그럴 때 비로소 부자의 터가 되는 것이요.
이것은 단순한 풍습이 아니오. 우주의 원리이며 기운의 법칙이요. 불가에서는 이것을 정화와 시주의 공덕이라 해석하오. 팥으로 번뇌를 태우고 쌀로 복전을 심는 것이라 했소. 번뇌란 곧 부정한 기운이며 복전이란 복을 심는 밭이요. 새터를 복전으로 만들려면 먼저 번뇌를 태워 없애야 하오. 그것이 바로 정화이요. 정화가 끝나면 비로소 복의 씨앗을 뿌릴 수 있는 것이요. 새터의 부정을 풀어야 재물이 머문다. 이것이 두 번째 비방의 핵심이요. 세 번째 비방법은 황토의 땅 기운으로 재물의 문을 여는 것이요. 그대는 황토가 무엇인지 아시오? 황토는 대지의 양기를 머금은 신령한 흙이요. 예로부터 황토는 만병을 치유하고 기운을 북돋우며 재물을 불러들이는 영험한 힘을 지녔다 전해지요. 왜 그런지 아시오? 황토는 땅의 중심, 대지의 심장부에서 나온 흙이기 때문이요. 그 속에는 무수한 미생물과 광물질이 살아 숨쉬고 있으며 이들이 내뿜는 기운이 바로 생명력이자 재물의 근원이요. 새 집에 황토를 두는 것은 곧 재물의 뿌리를 내리는 행위이요. 나무가 뿌리 없이 설 수 없듯 재물 또한 뿌리 없이 머물 수 없소. 그 뿌리가 바로 황토, 즉 땅의 기운이요. 황토를 집안에 두면 재물이 뿌리를 내려 새어나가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불어나게 되어 어디에 어떻게 두어야 하는지 자세히 전하겠소. 먼저 작은 황토 항아리나 황토 흙을 담을 수 있는 천주머니를 준비하시오. 요즘 시대에는 황토 벽돌 하나를 준비해도 무방하오. 이것을 신발장 밑이나 현관 한쪽 혹은 집 중앙 부근에 두시오. 집의 중심에 두는 것이 가장 좋으나 여의치 않으면 현관 쪽에 두어도 효과가 있어. 황토를 둘 때는 그 위에 동그란 돌 하나를 얹어 두시오. 돌은 안정과 지속을 상징하오. 황토와 돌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그것은 곧 대지의 완성된 형상이 되어 땅과 돌이 하나 되어 재물을 불러들이고 붙잡아두는 영험한 장치가 되는 것이오. 해월이 이제 그대에게 황토의 진정한 의미를 전하겠소. 흙은 만물의 어머니요, 재물의 근본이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도 흙이 없으면 곡식이 자랄 수 없소. 흙이 있어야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틀며 열매를 맺는 것이요. 재물 또한 마찬가지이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것을 붙잡아 둘 흙, 즉 터가 없으면 금방 새어나가고 마오. 황토를 두는 것은 바로 복의 자궁을 만드는 행위이요. 그 자궁 안에서 재물이 잉태되고 자라나며 끊임없이 불어나게 되는 것이요.
불가에서는 이것을 대지보살의 축복이라 하오. 대지보살은 땅의 신령이며 모든 중생을 품고 기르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이요. 황토를 두는 것은 곧 대지보살께 공양을 올리고 그 축복을 받아들이는 의식인 것이요. 대지의 기운이 안정되면 집이 흔들리지 않고, 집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안에 사는 이들의 마음도 안정되며, 마음이 안정되면 재물이 저절로 모여드는 것이요. 이것이 바로 땅 기운의 원리이요. 그대가 황토를 둔 후에는 그대로 두시오. 굳이 손댈 필요 없소. 황토는 스스로 대지의 기운을 머금고 있으며 그 자체로 완전한 것이요. 간혹 먼지가 쌓이면 가볍게 털어주는 정도면 충분하오. 황토는 살아있는 흙이요. 그 안에서 기운이 스스로 순환하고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자라나는 것이요. 대지의 기운을 붙들어 돈이 새나가지 않게 하라. 이것이 세 번째 비방의 핵심이요. 이제 세 가지 비방을 모두 전했소. 정리해 보겠소. 첫째, 떠나기 전 옛터에 터주신께 작별 인사를 올리시오. 막걸리와 정화수로 정성을 다해 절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시오. 이것이 기운의 정리이며 새 복을 받아들이는 첫걸음이요. 둘째, 새 집에 들어가서는 팥과 막걸리와 쌀로 정화의식을 행하시오. 팥으로 부정을 쫓고 막걸리로 터주신께 신고하며 쌀로 재물의 씨앗을 뿌리시오. 이것이 새 터를 청정하게 만들고 복전으로 바꾸는 의식이요. 셋째, 황토를 집안에 두어 대지의 기운을 붙들고 재물이 뿌리내리게 하시오. 황토 위에 돌을 올려두시오. 이것이 복의 자궁을 만들고 재물을 끊임없이 불러들이는 비법이요. 이 세 가지는 어렵지 않소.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요. 그러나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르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면서도 행하지 않소. 귀찮다 여기거나 별것 아니라 생각하거나 혹은 미신이라 치부해버리오. 그러나 해월이 분명히 말하건대 이것은 미신이 아니요. 수천 년을 내려온 조상의 지혜이며 기운의 법칙을 따르는 영험한 의식이요. 이것을 행한 이와 행하지 않은 이의 운명은 하늘과 땅 차이로 갈리오. 이사란 단순히 짐을 옮기는 일이 아니요. 그것은 터를 옮기는 일이며 더 나아가 운을 옮기는 일이요. 새로운 터에서 새로운 운명이 시작되는 것이요. 그 운명이 복으로 가득할지 아니면 가난과 불운으로 점철될지는 전적으로 그대가 이 비방을 제대로 행하느냐에 달려있소. 복이란 하늘이 주는 것이 아니요. 그대 스스로 불러들이는 것이요. 정성으로 터를 정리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새 터에 들어가고 신령께 예를 갖추면 하늘도 그 마음을 알아보시오. 그렇게 되면 보이지 않는 손길이 그대를 도와 재물과 복을 내려주시게 되는 것이요.
이것이 기복의 원리이며 불가에서 말하는 공덕의 법칙이요. 그대가 진심으로 복을 원한다면 이 세 가지 비방을 반드시 행하시오. 형식만 갖추지 말고 진정한 마음을 담으시오. 신령은 그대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오. 진심은 하늘에 통하고 하늘은 진심을 외면하지 않으시오. 이제 해월이 마지막으로 축원을 드리겠소. 조용히 눈을 감고 해월의 음성에 집중하시오. 터의 기운이 맑아지고 재물의 문이 열리며 나의 삶터가 복터로 바뀌게 하소서. 지신보살님, 터주대감님, 그리고 모든 신령님께서 이 집과 이 가족을 굽어 살피시어 평안과 건강과 재물이 끊임없이 흘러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집에 사는 모든 이들이 마음 편히 쉬고 기쁘게 웃으며 풍요롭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무 지장보살 마살. 이사란 새로운 삶의 서문이요. 그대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깨달은 비방으로 복의 첫 장을 활짝 열기를 해월은 진심으로 기원하오. 새 보금자리에서 그대와 그대 가족 모두가 벼락부자가 되고 대대손손 복이 이어지기를 바라오. 해월은 언제나 그대와 함께하오. 앞으로도 더 많은 영험한 비방을 전할 것이니 귀 기울여 듣고 실천하시오. 실천하는 자만이 복을 누리는 법이요. 그럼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소. 평안하시오.